효사를 쓰다. 예. 이 사람의 이름은 다 이제 무, 문왕 얘기는 끝났습니다. 이제, 이제 그 아들 얘기입니다. 이름은 단입니다. 주왕조를 세운 문왕의 아들이며 무왕의 도, 아, 이 사람은 저기 저 주공 얘기입니다. 주공 지금 주공 단을 얘기합니다. 무왕이 아니고, 예. 무왕의 동생입니다. 무왕과 무왕의 아들 성왕을 도와서 주왕조의 기초를 확립하였습니다. 무왕이 죽은 뒤 어린 성왕이 제위에 오르자 섭정이 되었습니다. 이 주공의 아들 백금을 노나라에 봉건하였는데 이 노나라가 공자의 고향 곡부가 있는 곳입니다. 주역과 관련해서 효사를 썼다고 하는데 효사를 어, 언제 썼는지 뭐 다른 문헌에서 아무리 찾아봐도 썼다는 얘기는 없어요. 그냥 주공이 효사를 썼다라는 말은 있는데 어, 이제 관련 근거는 못 찾았습니다. 열 개의 참고서에 관하여. 아까도 처음에 잠깐 말씀드린 겁니다. 이제 얘기는 계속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십이기란 경문을 돕는다는 뜻으로 경문의 해석을 말합니다. 예, 단전, 단전 상하편이 있습니다. 단전. 다른 데서 쓰이지 않습니다. 그냥 여기서만 쓰이니까 뭐 돼지 어금니 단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냥 단이라고 그냥 알고 있으면 이 글을 지칭하는 용어다라고 알고 있으면 됩니다. 상하편이 있습니다. 이 글은 본문에 각각 잘라서 본문 밑에 하나씩 붙여놨습니다. 원래 별도의 책이었습니다. 별도의 책. 그 다음에 상전 상하편이 있습니다. 예, 요건 코끼리 상자인데요. 코끼리하고는 전혀 관계없습니다. 그냥 상상하다 이런 정도 의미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상상하다. 우리가 상상하잖아요. 상상. 상상. 요건 눈에 보이는 형상이고 요건 눈에 보이지 않는 형상입니다. 그러니까 있는 걸 보고 우리가 눈을 감고 상상해 보죠. 그 얘기입니다. 상상해보다. 고, 고설입니다. 상하편이 있습니다. 계사전 상하편이 있습니다. 계사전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주역을 철학의 반열로 올려놓은 아주 중요한 문건이다. 아주 중요한.
아, 아까 말씀 안 드린 문언전이 있습니다. 문언전은 다른 데는 없고요. 건괘와 곤괘에만 붙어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문언은, 이 문은 글이 아니고 문체날 문자입니다. 문체나다. 문체난다는 건 뭐예요? 왜, 뭐, 이렇게, 이렇게 좀, 왜 사람 보면은 좀 광채가 나 보이는 사람이 있, 있죠? 그런 걸 문체라 그래요. 문체. 예, 문체날 문자입니다. 음, 이건 뭐야? 예, 문체, 문언전은 건괘와 곤괘만 달려 있습니다. 이 문언전은 무슨 소리냐면 건괘를 한번 다른 게 일반 괘처럼 설명을 다 합니다. 설명을 하고는 요 각도에서 한번 설명하고 요 각도에서 한번 설명하고 이렇게 관점을 계속 바꿔가면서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이 문언전을 확실하게 이해하고 나면 나머지 괘는 읽어만 봐도 이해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이해하기는 쉽진 않습니다. 쉽진 않은데, 예, 주역 건괘와 곤괘를 계속 반복해서 설명을 합니다. 계속 반복해서. 그리고요, 설괘전, 예, 설괘전, 설명하다, 괘를 설명하다, 팔괘를 계속 부연해서 설명을 합니다. 여기 건은, 예, 위천, 위마, 위환, 위구, 뭐 위대적, 위양마, 위 무슨 마 하면서 쫙 설명을 합니다. 서, 설괘전은. 서괘전은 주역 괘의 순서가 건곤, 둔몽, 수송사비 이렇게 쭉 나가는데 그걸 왜 그렇게 배열해 놨는지에 관한 설명이 들어 있습니다. 잡괘전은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주역 책의 순서와 다른 순서로다가 주역을 배열해 놓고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른 순서로다가. 일곱 가지 종류 열 편입니다. 왜? 상하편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십이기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는 공자가 배운 것, 지은 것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런데 읽어보면 대단한 글인 것은 맞지만 한 사람의 저작이라고 보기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전국시대로부터 춘추전국시대요. 한나라 초의 유학자들에 의해서 저작된 것이라고 추정됩니다. 한나라 때 십이란 명칭이 생겼는데 주역은 십이계 성립으로 경전, 철학으로서의 지위를 획득했다. 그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십이권은 설명서이기는 하지만 그 책 한 권 한 권이 대단한 책입니다. 그래서 주역 본문과 함께 경의 반열에 올라 있는 것입니다. 요 경이 무슨 소리냐 하면 교회 가면 성경, 절에 가면 불경. 경은 뭐냐 하면 세상의 기준이 된다, 이런 말입니다. 세상의 기준이 된다. 예. 주역 본문 예, 괘사와 효사의 사이에 나누어 배치할 수 있던 단전, 상전은 괘, 효사의 사이에 분산해서 배치되어 있고, 문언전은 건괘와 곤괘에만 있고, 나머지 계사전, 설계전, 서계전, 잡계전은 따로 맨 뒤에 부록처럼 붙어 있습니다. 책이. 그래서 본문을 다 나가고 나서 강의를 하게 됩니다. 단전, 상전은 괘사를 다시, 다시 설명해 놓은 글입니다. 단전, 단전하고 상전, 대상, 단전, 요거는 괘사를 다시 부연 설명해 놓은 글입니다. 문언전은 건괘와 곤괘만 있는데 주역 전체를 이해하는데 대단히 필요한 부분입니다. 예. 예, 설계전은 주역 팔 괘를 설명해 놓은 글, 서계전은 주역 육십사 개의 배열에 관한 글, 잡계전은 육십사 개를 서계전과 다른 측면에서 배열하고 괘들의 상호 관계를 설명해 놓은 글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시간이 다 됐으니까 시간, 시간 되면 그냥 끝납니다. 왜냐하면 얘기가 쭉 이어져 있거든요. <laughs> 어떻게 새로 오신 분들 그렇게 어렵지 않죠? 예, 뭐 처음 듣는 용어, 지금 용어를 하나하나 풀어서 설명하고 있으니까요. 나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뭐 집에 앉아서 될 일은 없고 나오시기만 하면 귀는 알아서 귀가 자기가 뚫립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